당신의 모든 천사들과 함께 계시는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는 천사세계의 중심이시다. 천사들은 그분께 속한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에 싸여 모든 천사와 함께 올 것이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 속한다. 만물이 그분 안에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든 땅에 있는 것이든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왕권이든 주권이든 권세든 권력이든 만물이 그분을 통하여 또 그분을 향하여 창조되었습니다. 그분께서 천사들을 당신의 구원 계획을 알리는 전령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들은 더욱 그분께 속한 존재들이다. 천사들은 모두 하느님을 시중드는 영으로서 구원을 상속받게 될 이들에게 봉사하도록 파견되는 이들이 아닙니까? 그들은 창조 때부터 구원 역사의 흐름을 따라 줄곧 이 구원을 멀리서 또는 가까이에서 알리고 이 구원 계획의 실현을 위하여 봉사하고 있다. 몇 가지 예만 들어보면 그들은 지상낙원의 문을 닫으며 롯을 보호하고 하가르와 그녀의 아들을 구하며 아브라함의 손을 멈추게 하고 율법을 전해주는 직무를 수행하며 하느님의 백성을 인도하고 탄생과 소명들을 알리고 예언자들을 돕는다. 마침내 선구자 요한의 탄생과 예수님의 탄생을 알린 것은 바로 천사 가브리엘이다. 사람이 되신 말씀의 생애는 강생부터 승천까지 천사들의 경배와 봉사에 쌓여 있다. 맏아드님을 저 세상에 데리고 들어가실 때에는 하느님의 천사들은 모두 그에게 경배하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탄생 때 하느님께 영광이라고 천사들이 부른 찬미의 노래는 교회의 찬미 안에서 끊임없이 메아리친다. 그들은 어린 예수님을 보호하고 광야에서 예수님께 봉사하며 번민 중에 계실 때 용기를 북돋아드린다. 그러므로 천사들은 그 옛날 이스라엘처럼 예수님을 원수들의 손에서 구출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강생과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함으로써 복음을 선포하는 것도 바로 그들이다. 그들은 자신들이 선포하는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도 그분 곁에서 그분의 심판을 도와드리게 될 것이다.